되게 집이 부자고
변호사 일 하려고 지금 인턴하고 있다.
법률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처럼 접근을
걔 변호사인 적 한 번도 없어. 걔 변호사 시험 다섯 번 다 떨어져갖고 변호사 시험도 못 봐.
일본에서 배워요.
아니, 걔 그 투자 나온 적 없는데 뭔 소리야? 너무 무서워요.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.
왜 톡을 이렇게까지 오래 안 읽냐? 뭔 일 있냐? 실종된 거 아니냐?
모든 주식 완수할 자신이 있어.
네, 안녕하세요.
다른 선생님들이랑은 다르게 학생들 눈높이에서 얘기하고
재밌기도 하고 인기 많았어요.
처음엔 재밌었는데 점점
그 학생을 불러서 성추행하시고 부모님께 말씀 안 드릴 것 같은 애들이나 좀 조용한 애들 주로 불렀어요.
자기 무릎에 앉아보라고 나는 소리 지르고
Back hug 하시는 척 하면서 가슴 쪽에 손을 올려주시고.
연락이 그냥 못 가겠어요.
안녕하세요. SBS 궁금한 이야기 Y팀인데.